안녕하세요. YOLOWA 제주의 설정미입니다. 골프의 성지인 제주에서 첫 골프 박람회가 개최됩니다. 이천십팔 더 골프인 제주가 오늘부터 이십팔 일까지 제주국제컨벤션센터에서 열리는데요. 골프 레슨 등 다양한 이벤트와 함께 골프용품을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 또 최신 골프 클럽을 경험할 수 있는 시타부스도 마련돼 있는데요. 이번 골프 박람회를 통해 다양한 골프 정보를 얻을 수 있는 장이 되길 기대해봅니다. YOLOWA 제주 시작합니다. 먼저 오늘 제주 어떤 소식이 있는지 만나보시죠. 제주 전체 지하수의 구 퍼센트가 이미 오염됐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이십사 일 진행된 행정사무감사에서 오상실 제주보건환경연구원장은 현재 제주 지하수의 구 퍼센트가 오염됐고 오염원은 칠십 퍼센트가 화학비료, 삼십 퍼센트가 축산 분뇨 때문으로 판단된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수질 전용 측정망 확충이 필요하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광주지법에서 열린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국정감사에서 이재권 제주지법 원장은 강정마을 주민과 시민단체 활동가 등에 대한 예순 건의 관련 사건 재판이 진행되는 가운데 내년 초 거의 마무리될 것이라고 답했습니다. 제주 강정마을 해군기지 반대 시위 등과 관련해 연행된 사람은 육백십일 명에 이르고 이 중 사백육십삼 명이 형사처벌을 받았습니다. 이천십팔 도민행복 일자리 박람회가 이십사 일 제주 한라체육관에서 열렸습니다. 장애인과 경력 단절 여성 중장년층을 대상으로 한 이번 일자리 박람회에서는 도내외 쉰다섯 개 기업이 참여한 가운데 이백이십 명을 채용할 예정이고 여덟 개 기업은 현장 채용에 나섰습니다. 지금까지 오늘 제주를 알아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서쪽에서 가장 아름답다고 말할 수 있는 해변인 함덕 서우봉 해변에 지금 나와 있거든요. 오늘 구름이 너무 예뻐요. 정말 이렇게 솜사탕이라고 말할 수 있을 만큼 너무 예뻐요. 뭉게뭉게. 하늘 보이시죠? 이거 지금 트릭 아니고요. 이거 진짜 현실입니다. 하늘이랑 바다 색이 너무 예뻐요. 뒤에 <laughs> 윈드서핑. 와, 이게 서핑이랑 윈드서핑을 믹스한 건가요? 앞에 이렇게 보고 있는데 어, 하는 모습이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함덕 서우봉 해변 바로 어, 옆쪽에는 이렇게 해변 따라서 산책로가 또 있거든요. 음, 저도 모래놀이 되게 좋아하는데 같이 껴서 하고 싶은데요. 바다에 오면은 참 좋은 것 같아요. 제주는 사면이 바다잖아요. 이게 제주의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지금 걷다 보니까 조금 추워져서 함덕 해수욕장 바로 옆에 커피숍이 하나 있거든요. 이곳에서 바닷가를 바라보면서 따뜻한 차 한 잔을 하겠어요. 아, 파인애플 나무. <laughs> 어, 오늘 하늘 너무 예쁘다. 여기가 워낙 예쁘다 보니까 이렇게 사진 찍는 사람들이 많이 보여요. 바다를 바라볼 수 있는 자리가 이렇게 많이 마련돼 있거든요. 어, 이건 무슨 집같이 생겼는데요? 와, <laughs> 물방울 모양. 여기 안에 들어갈 수 있나 봐요. 와, 되게 코지해요. 뿐만 아니라 파도 소리가 들리는 썬베드. 와. 어, 귀여운 참새. 참새들이 방앗간에 왔나 봐요. <laughs> 뭐 먹으러 왔니? 아, 귀여워. 지금 제 앞에는 마치 한 폭의 그림 같은 함덕 서우봉 해변이 환히 보이고 있어요. 와. 와, 여기서 바라보는 바다가 정말 아름답네요. 와. 지금 저는 이 층 테라스에 와 있어요. 짜잔. 이게 백년초로 반죽 이 색을 냈다고 하고요. 안에는 딸기 크림이 들어있어요. 오늘 함덕 해수욕장 와서 바닷가, 가을 바닷가 구경도 하고 따뜻한 밀크티도 한잔하고 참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나우제주 플러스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제주말 고치고라보게 마심! 고치고라보게 마심! 고치고라보게 마심! 고치고라보게 마심! 고치고라보게 마심! 안녕하세요. 제주말 고치고라보게 시간입니다. 일상 속에서 사용하고 있는 제주말을 고치고라보자고 하는 시간인데요. 이 시간을 통해서 제주에서 사용하고 있는 제주말과 또 제주 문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제주는 사면이 바다로 둘러싸여 있고 또 깨끗해서 맛있는 해산물이 정말 많아요. 특히 제주의 식탁에는요, 꼭 해산물이 한 개 이상은 올라가는데요. 오늘은 이런 해산물과 관련된 제주말을 알아볼게요. 어, 너 오늘 동문시장 가서 뭐 해산물 산다고 하지 않았어? 뭐 샀어? 어, 생선들 헛솔 산. 아, 생선 산 건 알지. 그니까 무슨 생선 샀냐고. 그니까 생선 헛솔 샀다고. 아, 그니까 무슨 생선 샀냐고. 하, 답답해 진짜.
과연 이 친구가 못 알아들은 걸까요? 절대 아닙니다. 표준어에서 생선은요, 먹기 위해 잡아올린 신선한 물고기란 뜻인데요. 제주에서는 옥돔이라는 특정 생선을 일컫습니다. 지역에 따라서는 솔나니, 솔내기, 오톰이라고도 부른대요. 이 친구는 계속 옥돔을 샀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고치고라보게 마심! 어드레 감수강! 아, 동문시장에 생선들 호썰 사보쟁 가멘. 동문시장에 생선 호썰 사보쟁 가멘. 동문시장에 생선 호썰 사보쟁 가멘. 이렇게 대화해보세요. 조금 더 제주를 친숙하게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다음 시간에도 고치고라보게 마심!
이천십 년에 시작해 올해 구 회째를 맞는 제주 올레 걷기 축제가 십일월 일일부터 삼 일간 열립니다. 제주 올레 걷기 축제는 제주 올레길을 하루 한 코스씩 걸으며 문화, 예술, 공연과 지역 먹거리를 즐기는 이동형 축제입니다. 제일 회 제주 드론 필름 페스티벌이 십일월 이일부터 사일간 제주 항공우주박물관에서 개최됩니다. 국제 초청 부문에서는 총 여덟 개국의 영상 열세 편이 상영되며 동북아 경쟁 부문 여섯 개 카테고리에서는 영상 열여덟 편, 사진 아홉 편을 선보입니다. 오늘 제주는 맑지만 아침과 저녁으로 다소 쌀쌀합니다. 일교차가 최고 십 도가량 벌어지는 곳도 있겠는데요. 내일은 비 소식과 함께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지겠습니다. 특히 바람이 강하게 불어 체감 온도는 더욱 낮아 쌀쌀하겠으니까요. 건강관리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또 당분간 맑은 날씨가 이어지며 대기가 건조합니다. 또 미세먼지 농도는 평소보다 높은데요. 호흡기 관리 잘해주시고 산불 등 각종 화재 예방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자세한 제주 날씨 정보 알아볼게요. 오늘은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다가 그 가장자리에 들어 대체로 맑다가 밤부터 차차 구름이 많아지겠습니다. 오늘 아침 기온은 십에서 십삼 도 사이에서 출발을 하겠고요. 한낮에는 십구에서 이십일 도까지 오르며 일교차가 벌어지겠습니다. 내일은 북쪽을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흐리고 한라산에는 아침부터 그 밖의 지역에는 낮부터 늦은 오후까지 비가 온 후 차차 개겠는데요. 예상되는 강수량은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 내외입니다. 이어서 제주항로를 포함한 바다 날씨입니다. 제주 전해상은 맑은 가운데 파고는 제주도 남쪽 먼바다에서 최고 이 미터로 일고 있습니다. 내일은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고요. 제주도 전해상과 남해 서부 먼바다에는 바람이 차차 강하게 불고 물결도 높게 일면서 오후 늦게나 밤에는 풍랑특보가 발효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오늘 제주항로를 오가는 여객선은 대부분 정상 운항할 예정입니다.
다만 여객선 운항 정보는 바다 상황에 따라 유동적인 만큼 사전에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공항 날씨입니다. 제주 상공은 맑은 가운데 발효 중인 특보는 없습니다. 내륙공항인 원주와 청주 그리고 광주공항에는 안개가 껴있고요. 청주와 광주공항에는 안개로 인해 저시정 특보가 발령 중입니다. 제주로 출 도착하는 항공편 변동사항 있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운항정보 미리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YOLOWA 제주 날씨 정보였습니다.